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가족분의 증상을 여쭤보신 분인데요. 가족 두 명이 가끔 식은땀을 엄청나게 흘리고 미열과 복통, 구역질, 흑변을 본다고 합니다. 그러고 나면 또 멀쩡해집니다. 어디가 문제일까요? 근데 사실 요 여러 가지 증상 있죠. 이제 사람들이 응급실에 여러 가지 증상을 호소하면서 오는데요. 그 중에서 이제 중요한 증상들이 있습니다. 저희가 중증으로 보는 증상, 대표적으로 가슴 통증이나 호흡곤란, 누가 봐도 갑자기 위험해질 수 있는 증상이죠. 또 다른 이제 저희가 위험하게 보는 증상은 출혈, 어디가 피가 나는 거예요. 그나마 좀 코피가 난다고 하면 이제 이비인후과에 연락해서 지혈을 해볼 수 있고, 피부에서 어디가 찢어서 피가 난다고 하면 지혈을 하고 꼬매면 되지만, 위장관 출혈 혹은 그 폐에서 피가 나는 그 호흡기계 출혈 같은 경우는 응급실에서 바로 지혈이 어렵기 때문에 기관지 내시경 혹은 위내시경, 대장 내시경을 해야 합니다. 이 여러 가지 몇 가지 증상을 말씀드렸지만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증상은 사실 저는 식은땀과 흑변이라고 보고요. 식은땀은 저혈당 증상일 수 있겠고, 흑변 같은 경우는 위장관 출혈의 가능성이 높겠습니다. 흑변이라고 하면 약간 변이 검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실제 흑변 같은 경우는 짜장면처럼 새까맙니다. 이런 흑변이 나타나는 원인은 여기 적어놨듯이 상부 위장관 출혈인데요. 일반적으로 저희가 피는 빨갛다고 생각을 하시고 빨간 게 맞는데, 위장관 내에서 수시간 동안 이제 위에서 피가 나면 이제 위, 십이지장, 소장, 대장을 거쳐 항문으로 배설이 되잖아요. 그 과정에서 거의 10시간 가까이 걸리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이제 그 피의 색깔이 검은색으로 변하게 됩니다. 그래서 흑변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상부 위장관 출혈을 나타내고, 위궤양이나 십이지장궤양, 식도정맥류 출혈이나 위암, 식도암의 가능성이 있어서 반드시 병원에 방문해서 빠른 시일 내에 내시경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환자, 여기 써주신 분도 이 소화기내과 태그를 해주셨잖아요. 그래서 소화기내과를 얼른 방문하셔서 이제 내시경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